언니 이거 쓰는 거야?
얘는 너무 짧으니까 그냥 한쪽은 놔두고 그냥 한쪽만 비대칭 할까요?
끝났어요. 아니, 이쪽만 비대칭 길어?
음.
얘는 뭐 한 십 년은 더 높이 심어야 돼. 네? 더 높이 심어야 돼. 이거 심었잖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진짜 충격이네.
이거를 좀 어떻게 하는 거야? 기다리는 거 아니야?
원하는 각 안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얘는 고개 들었죠? 나도 섰죠? 그러면 이 각이 안 나오지.
숙여주세요.
나도 얘 눈높이에 맞춰서 항상 머리는요 눈높이를 맞추셔야 돼요.
아, 맞아, 맞아. 내리니까 홀라고.
눈높이를 낮추셔야 돼.
조금 숙이니까.
맞추셔야 돼요. 머리와 자르고자 하는 그 섹션과 나의 눈높이는 맞아야지 가장 정확한 각도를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아, 맞아.
각도가 맞아야지만이 빗질이 제대로 돼야지만이 원하는 스타일을 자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음. 내리시면 아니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그대로. 스마일 좀 안 되는데? 그래야지 하니까 그렇지. 너무 긴데? 너무 긴데? 너무 긴데?
숙제야? 어떻게 할까 고민이야?
그냥 얘는 이쪽은 놔두고 이쪽만 그냥 평행으로.
이쪽은 리버지로 가시고 얘는 후대각으로 가세요.
예. 이렇게 가고요.
응, 얘랑 맞춰서 이렇게 지금 너무 짧잖아요.
음. 네.
여기 수평으로 가보자 많은 느낌이 안 나니까 얘를 수평으로 이렇게 리버지로 간 상태에서 여기서 후대각으로 가는 거예요.
예. 짧게.
응, 이렇게 가야죠.
음. 음.
아니면 수평으로 갔다가 여기서 후대각으로 가도 되고. 응. 거기서는 수평으로 한번 가요. 손가락을 좀 더 피세요. 후대각으로 가는 방법. 여기서 이게 후대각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굴려야 되잖아요.
음, 지금 음,
여기서 응. 이쪽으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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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여기서 더 이쪽으로 가야 되죠.
어, 어,
손이 내 손이 응.
짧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응.
음.
여기서는 그냥 수평으로 왔다가 여기까지는 수평으로 갔다가 여기서 이제 후대각으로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음.
여기서, 여기서부터 가면 엄청 짧아지니까 그 느낌도 괜찮긴 괜찮은데
음.
원하시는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후대각으로 가면 짧아진다.
짧아진다.
아, 수평, 리버지 길어진다.
음.
내 손의 방향. 네. 손의 방향으로 어떻게 가보시면 돼요. nape는, nape도 저기로 가실 거예요? Horizontal로?
저요?
응, horizontal로 올라가도 돼요.
예, 가, 가려고 해요.
방법이 딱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저는 nape를 버티컬로 갔잖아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horizontal로 하고 diagonal로 가도 상관없어요.
거기서 내가 무게중심을 어디다, 무게선을 어디다 둘 것이냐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선생님, 여기에서는 어떻게 비치면 돼요?
네. 여기서 정중선에서는 머리를 하고 너무 여기서 정중선에서는 버티컬로
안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정중선은 항상 버티컬로 해서 기준선을 잡아주셔서 올라가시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네. 아, 맞아.
잘 됩니다. 얘를 당겨와야지. 이거 지금 네, 당겨야지. 그렇죠. 내리지 말고. 자, 그렇지. 참고. 좀 여기 길이가 짧아졌잖아요.
네.
얘를 당겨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잘라 평행, 거의 평행, 평행에 가깝게 잘랐잖아요.
음, 맞아.
그렇죠? 여기서 이 정도밖에 안 되죠. 얘를 더 당겨와야지. 그래야지 리버지 느낌이 확 나죠. 여기서 parting을 이렇게 가는 거죠. Diagonal로. Diagonal로 잡고 여기서 버티컬로 잡았어요. 이쪽 가는 거예요. 이쪽 안 자르고 어, 이쪽 가고 하면 여기서 이쪽 기준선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고 음. 이 느낌 나죠. 네, 세게 나잖아요. 얘를 데리고 와야지. 밑, 얘로 데리고 와야지. 데리고 와서 여기서 맞춰.
맨 처음 여기, 여기 쭉 해서 러프 할 때,
음. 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맨 처음에 그 가이드를 잡아야 될 때, 여기, 여기에 처음 시작할 때,
음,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네, 자 보세요.
맨 처음. 네, 네,
여기서 내가 정중선을 딱 기준을 잡아서 얘는 안 자르고 얘를 따로 할 거다 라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diagonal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네, 네,
아니다, 나는 양쪽 밸런스로 해서 정중선을 릴리즈로 가겠다 하면은 기준선은 내가 얘를 어디까지 자를지 모르잖아요. 그냥 무조건 올라가면 얘는 내가 어디까지 자를지 모르니까 버티컬로 잡아서 응, 가이드를 내가 이만큼 자를 거야?
네,
아니야, 나 이만큼 자를 거야. 그래, 기준선을 잡아놓는 거야. 그러면 내가 요게 기준선이 되는 거잖아. 이만큼 잘라놨으니까. 그럼 얘랑 맞춰서 가면 기준선이 여기 와 있잖아요.
네.
그럼 요, 요 옆머리들만 잘 여기에 맞춰서 잘려나가면 되겠죠. 그쵸? 만약에 내가 이만큼 잘랐어. 그러면 여기에 내가 맞춰서 이만큼 자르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미리 기준선을 잡아놓으면 편하다는 이유가 내가 위에 머리를 얼마큼 자를지를 모르니까 미리 버티컬로 기준선을 잡아놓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후대각을 가려면
네.
이렇게
아니지. 직각분배 내려와서 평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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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평행으로 가게 되면 너무 짧아지죠. 응.
후대각으로 아까.
응. 그러니까 후대각이니까 직각분배 후대각하고 평행이잖아.
응,
이게 평행이잖아요. 내가 parting을 섹션을 어떻게 나눴어요? 후대각으로 지금 섹션을 후대각으로 지금 나, 넣어놓으셨잖아요. 이렇게.
응,
이게 지금 후대각으로 잡아놓으신 거잖아요.
응, 응,
섹션을. 그러니까 이대로 그냥 가시면 이게 후대각이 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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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대각.
수평은 이게 수평인 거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아니 아니.
평행? 비평행, 평행.
변이분배, 자연분배, 자연분배 비평행이 되는 거죠.
아, 자연인데, 후대각.
왜 비평행이냐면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하고 틀리잖아.
음,
평행으로 가면 이게 평행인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응. 이거는 비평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가 parting을 어떻게 나, 섹션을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죠. 여기서 비평행을 생각하더라도 이거, 이거는 비평행이에요.
음,
얘하고 안 맞잖아요.
음, 예, 예.
얘가 더 길어지죠. 내가 섹션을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그거에 말아서 그대로 내려놓으면 평행.
그래서, 음,
네. 연 자연분배 수평으로 가는 거죠. 그죠?
음,
응.
음, 음.
이거는.
깜짝 놀랐어요. 후대각이라면서 저는 그냥 앞쪽으로 당겨서 여기보다도 더 짧아지게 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당겨서 하는 건데,
응. 응. 당겨서 하면 그건 변이분배죠. 그러면 앞쪽에 층이 많이 나겠죠. 그죠?
예, 층이 많이 나면서 이거보다 많이 짧아지겠죠.
응. 응. 응.
당겼으니까 너무 짧아지나 싶어서 그건 아니겠다 싶어서 다시 평행으로.
한번 평행으로 한번 가보세요. 일단 일단은 가보고 어차피 또 손질을 봐야 되니까. 다음 것도 생각해야죠. 다음 작업도.
맞아요, 맞아요.
<laughs> 평행으로 한번 가보세요.
아니지, 그럼 평행, 이게 지금 빗질이 여기서 평행으로 가셔야 되잖아요.
예.
직각분배 평행.
음.
변이분배로 가면, 변이분배 평행으로 가면 수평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죠?
이 상태로 가면 요렇게 요렇게 가야 되겠.
지금 여기서 직각분배는 여기에 각에 맞춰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음.
내가 섹션을 수평으로 뜨신 게 아니라 지금 후대각으로 떠놓으셨잖아요. 섹션을 후대각으로 지금 떠놓으신 상태에서 직각분배잖아요.
음.
그럼 얘에서 그대로 내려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대로. 음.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내려왔어.
음. 음.
그러면 평행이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 뭐가 돼요? 후대각이 되잖아요.
음.
자,
음. 음. 잡아주시고 진짜.
내가 여기서 섹션을 이렇게 잡으셨잖아요.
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직각분배 평행으로 잡으면
이게 평행으로 잡으면
후대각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섹션은 이렇게 뜨고 빗질은 이렇게 뒀어. 자연분배로.
네.
이렇게 평행으로 하게 되면 요만큼의 길이가 어때요?
그러면 밑으로 층이 층.
길어지잖아요.
음, 음.
요만큼의 길이가 생겨요, 안 생겨요?
네, 생겨요.
여기는 수평이 되잖아요. 여기는 수평이 돼. 자연분배잖아요, 지금 현재.
음.
자, 내가
음, 그렇구나.
내가 섹션을 후대각으로 잡았더라도, 후대각으로 잡았더라도 자연분배로 내가 빗질을 했단 말이에요.
음.
자연분배 그냥 그대로. 각을 안 들어서 손을 안 들었어요.
네.
그 상태에서 수평으로 잘랐잖아요.
네.
그러면은 요만큼의 길이가 길어지죠. 그러면은 후대각 느낌이 난 게 아니라 여기는 수평이죠.
음. 음.
근데 나는 뭘로 하고 싶어? 후대각 라인을 만들고 싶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내가 섹션을 이렇게 떴어요.
음.
그러면 자연분배예요.
네.
자연분배이지만, 아니, 자연분배가 아니라 직각분배.
직각분배.
이 내 섹션 뜬 그 parting 섹션에 그대로 빗질을 내려오는 거야. 이게 직각이잖아요.
네. 음, 음.
얘가 평행이고 얘와 얘가 각이 똑같아.
음.
양쪽에 각이 똑같아.
각이 똑같으면은 이게 평행이죠. 직각 분배의 평행이잖아요. 그러면은 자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짧아지고 뒤쪽은 길어지겠죠.
네.
이런 라인이 나오잖아요. 얘는 수평이 나오는 거고 얘는 후대각이 나오는 거죠.
네.
요 섹션을 어떻게 뜨더라도 내가 빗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따라서 달라진다. 음.
떨어지는 선이 틀리다라는 거예요.
네.
혹시 우리 샵에 취업하실 분 안 계신가요? 고개는 반드시, 고개는 옆사이드 할 때는 고개는 항상 반드시 nape만 할 때만 살짝 숙여주세요고요. 나머지는 다 정중선 반드시예요. 왜 이렇게 잘 말라요?
이렇게
이렇게 흠뻑 젖어요. 왜, 왜?
다른 머리가 된 것 같아.
다른 머리?
<laughs> 다른 머리가 돼가고 있어. 너무, 너무 저기 했나?
음, 그럼 뭐 여기, 여기 기준에 맞춰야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었던 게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응. 네.
버티컬로
네.
잡아서 위에 기준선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응. 응.
그러면 얘가 양쪽으로 나뉘어지잖아요.
그치.
그죠?
응.
그러면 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 맞춰서 가고 얘 맞춰서 가니까 여기가 차이가 안 나겠죠.
응. 그랬는데 지금 하면서 올라가다 보니까 짜, 나눠놓고 하다 보니까 여기 그 가운데는 어떻게 좀
어. 어. 그러니까요.
그래 해놓고 지금 했는데 너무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응.
맞긴 맞아. 맞긴 맞는데
예.
너무 자른 것 같은데.
너무 잘랐어요?
네. 여기 또 끊어놓는 느낌이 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Elevation이 없이 그냥 여기서 각이 확 올라가 버린 거예요. 여기서 착착착 올라가는데 여기서 연결이 안 된 거.
여기서 여기서 연결이 안 돼서 떨어져 버렸어요.
연결이 안 돼서, 예, 떨어질 선이 여기 연결이 안, 얘하고 얘하고 따로 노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Disconnection.
음. 그 어쨌든 해놓고 나서 보니까
어. 그러니까 항상 하면서 comb out을 해봐야 돼요. Comb out을 안 하고 올라가면은 나중에는 머리가 내 맘대로가 아닙니다.
뚝 떨어져.
전혀 다른 머리가 나와요. 자르고 한 parting 자르고 comb out 해보시고 그 다음 parting으로 넘어가세요. 그걸 습관화하셔야 돼. 그럼 그런 실수를 우르르 범하지 않아요. 응. 하고
해보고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자르고
응. 그냥 무조건 자르고 올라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뚝 떨어져 버렸어.
잘하고 계시나?
음. 그 아는 소리가 나.
네?
뭐, 콩콩 아는 소리가 나.
누가 아르셨어? <laughs> 아르신 분.
나라가, 나라가 설득이 가네.
왜, 왜, 뭐 때문에?
얘랑 얘랑 같이 똑같아야 되잖아, 얘. 요, 요, 여기가.
그쵸? 기준선 잡으셨죠?
예.
음, 그럼 여기에 맞춰서 올라가는 거예요.
야도 똑같아, 그지?
그쵸? 왜? 나는 여기 수평으로 가는 거니까.
아, 예, 예.
응.
아, 그렇구나. 뭔가 잘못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comb out을 안 하셔서 그랬겠죠.
했는데 지가 잘못된 거지. <laughs> 뭔가, 예.
<laughs> 자꾸 comb out을 해보세요.
이게 이 정도로 차이 난단 말이에요? 아이고, 참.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기준선을 여기를 잡아놓으셨다는 거잖아요.
네네.
안 잘랐구만.
나, 요렇게, 요렇게 했거든요.
안 잘랐구만. 지금 그러면은 여기 올라가고 여기 나중에 올라가신 거예요?
아니라 오늘 가는 중인데 얘가 기네요.
그러니까 기준선을 제가 버티컬로 잡아놓으라고 그랬죠.
응.
버티컬로 잡으셨어요?
맨 밑에 잡았는데 위에는 안 잡아놓은 것 같아.
위에는 안 잡아놨어?
예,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여기를 잡았다고 하면은 여기에 맞춰서 내가 이렇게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응, 곧장 잡았는데, 음, 응.
그러면 여기도 맞춰서 밑에서부터 올라가야지. 안 올라갔잖아요.
안
안 올라갔잖아요. 여기가 안 올라가는 건데? 여기가 보이잖아요.
음, 아,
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여기 잘 하셨어요.
예, 예,
어. 잘 하셨어. 하셨으면은 얘가 이제 기준선이 된 거잖아요.
예,
내가 이만큼을 잘라놨으니까 이제 얘가 기준선이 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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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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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에? 요, 요 라인이 기-, 요 라인이 지금 기준, 요 라인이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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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라인이. 그럼 얘랑 맞춰서
아, 저, 아, 그래요?
올라오면, 올라오면 얘가 기준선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얘 맞춰서 얘를 자르면 돼요.
그러네.
네. 올라가면 얘가 기준선이고, 조금 더 올라가면 얘 위에 있는 애가 기준선이고, 조금 더 올라가면 얘가 기준선이고.
음, 음.
네. 그러면 내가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올라가는 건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요?
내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예, 예.
그럼 난도 여기까지 가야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여기 와서 잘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여기 올라오면 이제 더 이상 자를 게 없다니까.
음, 그렇지. 어, 그러네요.
자를 게 없으면 더 내가 올라갈 필요가 없죠.
그러네요. 음, 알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그래서 버티컬로 기준선을 잡아놓으면 좀 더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내가 거기까지만 자르면 되겠구나가 보이니까.
예, 예.
뒤집지 마세요. 손 뒤집지 말라니까. 이걸 뒤집지 말라고.
아, 예, 예. 아, 네.
네.
이거 가만히 하려고 그랬지?
에?
아,
참 때려버려. 안 돼.
아, 이때까지 다 틀리.
왜, 왜 안 되시는지 아세요?
왜요? 안 구부려서요.
그치. 나는 내 눈은 여 위에 있는데 얘는 밑에 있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자르려면 뒤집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면 나는 숙여야죠.
네. 다 틀렸다.
그래. 왜 금방 잘라서 해.
봐봐, 또 뒤집잖아.
예.
그 습관이라.
뒤집지 말라니까 계속 뒤집어.
아, 네, 네.
확실하게 배우고 뭐 뒤집는 것만 배우고 가라. 그래서 돈 버는 거야.
언더로 하지 말고 over로 붙이, 어, 저기 자르세요. 커트를.
오버,
이거를 언더를 자르세요. 커트를. 예, 예.
이렇게요? 이게 안 돼요.
안 돼.
예.
되게 해.
손, 손이 잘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너무 어색한 거예요.
참, 어디 가서 참 배워갖고 배워라.
어디까지 올라가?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세상에.
목이다.
웬일이지? 손님 머리를.
내가 올라간 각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죄송해요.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나중에 치면 끝나버리잖아요.
네, 함정에서 말로 했다.
그죠? 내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죄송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와야지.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하고 얘하고 다른 거죠. 얘가 온, 요, 요 온 길이만큼 나도 여기까지 챙겨와야 돼요.
이게 모공인가?
너무 친다.
겨울에는 시커먼
더 먹었어요? 여기?
아, 겨울 겨울생인데 이거 무게중심을 좀 없애야지. 네이프를 다 되게 길게 다들 뜨신다.
이렇게 잘라.
내일 아침 영하 십일 도래요.
오늘도 겁나 춥대요.
원장님, 여기 기니까 이, 여기 저기 응?
네?
이만큼 할 거야? 저기를?
앞머리를 이쪽 긴 쪽이니까 이쪽으로 같이 넘겨볼까?
이 정도?
그래서 예.
이만큼? 넘어올까?
이렇게 할까요?
안 넘어올 거고?
그래서 여기 여기 부분이 좀 길게 때문에 여기를 요렇게 좀 응? 리버즈로 당겨서 해야 되는 거죠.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여기 짧.
자, 일단은 좀 너무 많이 왔어요.
어, 많이 왔어요?
네.
음.
이거는 이 대 팔도 아니고 일 대 구예요. 일 대 구는 아니니까.
음.
앞머리도 잘라요, 이렇게? 비대칭으로?
아직 그건
산책 갔다 그랬잖아.
좀 이따가.
금방 들어오더라. 어, 슬리퍼 신고 나갔다가 금방 들어오더니
추워.
이 정도는 와야지.
아니 밖에 겁나 춥대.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오는 거는 아니잖아요.
어머 그럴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같이
그러니까 이 원장님들하고 그냥 슬리퍼 신고 그렇게 나간 거야.
정도에서는
나갔다가 추우니까 그냥 들어가지고 한 두 번 갈 때 되게 춥대.
온베이스
밖에 추워 그러니까 춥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리버즈 붙여가지고
창문 열어가지고. 응.
음.
너무 너무 비대칭인가?
여기도 다 진짜 얘
네.
얘는 이렇게 모아줘야 돼요. 얘도 버티컬로 가요. 가볍게 가볍게. 응. 아니, 뭐 인자도 인데이트도 가도 되고. 응. 인자, 인자.
포워드로, 포워드로 가도 되고, forward side, forward side로 가도.
아, 폴더.
저쪽에 가벼운 거 깎아니까.
응.